한 중국인이 사진을 찍기 위해 영국의 여왕 근위병에게 접근합니다. 영국 근위병에게 신체적 접촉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데요. 이 중국인은 가까이 몸을 딱 붙이고 사진을 찍습니다. 그러자 근위병은 중국인을 뒤로 밀쳐내는데요. 이 영상은 현재 중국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왕 근위병은 절대로 신체적 접촉을 해서는 안 되는데요. 이러한 영국의 문화에 대해 모르는 여행자를 위해 영국은 영국을 방문하는 여행자들에게 항상 이러한 것에 대해 알립니다. 다만 중국인들은 그것을 귓등으로도 듣지 않고 이러한 문제를 항상 일으키곤 하는데요. 중국인들은 영국보다 훨씬 대국인 국가가 영국 같은 소국에 무시받고 있다면서 분노를 표현하는 글들이 정말 많이 달렸습니다. 특히 중국이 가장 화가 난 부분은 영국 그 어느 곳에도 여행지에 중국어가 써있지 않다는 것인데요. 중국인들은 대부분 중국어를 세계 공용어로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모르고 계셨던 충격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최근 한국에 찾아온 중국 관광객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몇몇 분들은 말소리가 너무 시끄럽다고 하시고, 몇몇 분들은 길거리에 쓰레기를 너무 많이 버린다거나 또는 공항 같은 곳에서 대놓고 새치기를 하는 중국인들을 보고 불쾌함을 느끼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거 아세요? 한국에 오는 중국인들은 한 해 1,000만 명이 옵니다. 이것은 중국 인구의 겨우 0.1%도 되지 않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한국에 여행 오기 위해서는 계좌에 충분한 금액이 몇 달간 있었어야 함을 증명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한국에 오는 중국인들은 중국 상위 0.1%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나머지 99.9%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란 말인가요? 한국에 여행 온 중국인들만 보다가 실제로 중국에 가서 그곳에서 살고 있는 다른 중국인들을 보고 더욱 충격받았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중국인들은 당연히 중국어가 세계 공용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통계를 봤을 때 사실 중국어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국어로 삼고 있다는 것은 맞는 말입니다. 이는 중국어를 많은 국가에서 모국어로 삼고 있기 때문이 아닌 중국의 인구가 천문학적으로 많기 때문이죠. 이는 모국어에 한정되어 조사한 통계이고 만약 공용어를 포함하면 영어와 스페인어가 중국어보다 훨씬 많습니다. 중국어는 중국 이외의 그 어느 나라에서도 모국어로 사용되지 않습니다. 중국인들은 최근 해외를 나가면서 이와 관련된 문제를 많이 일으키고 있는데요. 한편 한국에 여행 온 중국인이 쓴 글도 화제입니다. 그 글의 내용은 매우 충격적이었는데요.
해당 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중국어는 세계 공용어가 맞다. 세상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국어로 사용하는 나라다. 인구가 많은 인도나 미국조차도 국민들의 모국어가 전부 다르다. 이 말은 결국 중국어는 영어를 뛰어넘는 하나의 공용어라는 것이다. 난이도의 측면에서도 확실하다. 단어의 형태가 계속 변화하는 열등한 영어보다도 중국어는 훨씬 뛰어난데, 중국어는 단어의 형태가 웬만하면 절대 변화하지 않고 새로 보는 단어가 있더라도 그 단어의 뜻을 알려주지 않고도 그 단어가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알 수 있는 언어다. 가장 큰 예시로 한국과 일본을 들 수 있다. 일본은 여전히 우리의 한자를 이용하고 있는데 그들은 기본적인 문법을 구성하는 글자는 히라가나를 이용하지만 뜻이 포함된 단어에는 여전히 한자를 사용하고 있다. 중국의 속국이었던 한국도 마찬가지였다. 몇 년 전까지는 말이다. 당장 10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은 한자와 한국말을 공용하였다. 하지만 지금은 한자를 배척하는 혐중 젊은 층 한국인들 때문에 한자가 한국에서 많이 사라졌다. 그들은 이제 더 이상 단어만 보고 뜻을 유추할 수 없게 되었다. 한글은 정말 비효율적인 문자가 되어버린 것이다. 언어는 그 나라의 국력과 매우 깊은 관련이 있다. 한국이 전쟁이 끝나고 지금까지 크게 일어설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한자를 이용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한자를 버려버린 지금 이 순간 한국의 국력은 크게 약화될 것이라고 확신한다. 언어란 업무와도 큰 관련이 있는데 일을 하는 데에 있어서 효율 좋은 언어를 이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이다. 한글은 너무 효율이 좋지 않다. 특히나 중국어는 누군가가 만든 것이 아닌 집단 지성으로 만들어진 자연적인 언어인데 한글은 결국 한 단체에서 만든 것이다. 그러한 만들어진 문자는 빈틈이 있을 수밖에 없다. 최근 한국에 다녀온 내 친구의 말을 듣고 나는 정말 화가 났는데 그들은 코로나 이후로 한국 곳곳에 있는 중국어 안내문을 내리고 있다고 한다. 그들은 중국어 안내문이 있는 곳이 오히려 한국인들의 발길을 끊게 하기 때문에 그런다고 한다. 중국어 안내판이 있으면 그곳에 중국인이 많이 온다는 뜻이기 때문에 가지 않는다는 것. 정말 어이가 없는 상황이다. 한국인들은 한글이 세계 공용 문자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만 같다. 한국 어디를 돌아다녀도 중국어를 보기 힘들고 대부분 한글만 써져 있다. 그리고 그들은 외국인과의 간단한 대화에서 대부분 영어를 이용하는데 심지어 상대방이 중국인 관광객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도 영어로 대화를 하려고 하는 큰 무례함을 저지른다. 우리 중국인들 입장에서 가장 기분 나쁜 것이 그것이다. 누가 봐도 우리는 중국인인데 중국어를 쓰지 않고 우리에게 영어를 쓰는 사람들, 정말 기분이 나쁘다. 마치 한국인들이 중국에 오면 그들에게 북한말을 쓰고 남한말을 쓰지 않는 것과 같다. 나는 우리 중국어가 전 세계 공용어까지 되는 것을 바라지 않는다.
하지만 최소한 중국 문화권에 있는 속국들, 일본이나 한국은 중국어를 써야만 한다고 생각한다. 일본어도 상식적으로 정말 열등한 언어인데 그들의 히라가나는 너무나도 심각한 문제가 많아서 우리 한자와 함께 쓰고 있다. 사실 한국어의 대부분도 우리 한자에서 따온 것이다. 이러한 모든 언어에 남은 증거들이 그들의 속국임을 증명하고 있는데 그들은 그러한 것들을 무시하려고 한다. 귀와 눈을 닫고 살아가는 국민들에게 미래는 없다. 만약 그들이 중국에게 잘 보여서 우리 중국이 품어줄 수 있는 국가가 되었다면 그들은 지금보다 훨씬 잘 살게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들은 통계적으로 우리 중국보다 훨씬 잘 살지 못한다. 그들이 잘 살기 위해 가장 먼저 고칠 것은 바로 언어다. 열등한 언어를 버리고 중국어를 사용해야만 할 것이다. 그것이 그들이 할 수 있는 첫 번째 행동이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정말 어이없는 글이었는데요. 이 글이 주장한 내용이 맞는지 한번 팩트체크 해봅시다. 한국이 한자를 쓸 때 국력이 상승했고 한자를 버리기 시작하면서 국력이 줄어들었다는 주장. 완전히 틀렸습니다. 현재 중국의 성인 문맹률은 10%입니다. 성인 10명 중 1명이 문자를 모른다는 뜻이죠. 한국의 문맹률은 어떨까요? 한국의 문맹률은 1%로 나옵니다. 문맹률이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국가의 발전은 문맹률과 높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인 관광객들에게 우리가 영어를 쓰는 것이 무례한 것이다. 이 또한 말도 안 되는 논리입니다. 중국은 전 세계에서 영어를 잘하는 국가로 129위에 올랐습니다. 한국은 49위인데요. 물론 한국도 영어를 잘하는 국가는 아니지만 중국보다는 기본적인 단어를 더욱 많이 알고 있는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영어는 세계 공용어로 취급될 뿐만 아니라 여행객이 오면 영어를 먼저 쓰는 것은 그 어느 나라든 공통적으로 보여주는 특징입니다. 하지만 관광객이 중국인이라는 이유로 현지 사람들이 중국어를 배워야 한다는 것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들이 자기들에게 영어를 쓰는 사람들을 비판적으로 보는 이유는 중국이 미국이라는 국가를 극도로 혐오하기 때문에 보이는 현상이라고 봅니다. 해당 글에서는 한글과 일본어를 업무용으로 효율이 좋지 않은 문자로 이야기했는데 모든 업무는 컴퓨터로 다 되는 21세기에 효율이 좋은지는 입력이 얼마나 편한지로 볼 수 있습니다. 중국어는 몇 천자가 넘는 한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중국어만 가지고 문자를 입력하기는 불가능합니다. 만약 그러기 위해서는 이러한 형식의 키보드가 있어야만 하는데요. 이는 실제로 중국에서 중국식 키보드로 만들어낸 키보드였습니다. 사실 중국인들은 현재 영어로 된 키보드를 씁니다. 그들이 싫어하는 바로 그 영어 말이죠. 중국인들은 영어를 자국만의 발음기호로 사용하고 그 발음 기호를 영어 문자로 작성한 다음에 관련된 중국어를 고르는 식으로 문자를 입력합니다. 입력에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릴 뿐만 아니라 그들이 정말 혐오하는 영어를 베이스로 사용해야 한다는 점이 참 안타깝죠. 중국은 키보드 타이핑에 영어를 쓰지 않기 위해서 이러한 키보드를 대중화시키려고 했지만 그 또한 실패했습니다. 영어식 중국어 발음 기호는 불편하기 때문에 중국의 많은 사람들은 음성인식을 이용하는데요. 핸드폰에 대고 자기의 말을 녹음하는 방식입니다. 이 때문에 중국인이 많은 곳은 핸드폰에 글자를 입력하는 사람들보다 핸드폰에 대고 크게 중국어를 말하는 사람이 많은 것입니다. 이 때문에 한자보다 한글이 업무에 비효율적인 문자라는 것은 틀렸습니다. 저는 중국을 싫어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한때는 중국의 오래된 문화를 좋아해서 중국어를 공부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어를 공부하고 중국에 다녀온 뒤 많은 것을 깨달은 뒤에 유튜브를 시작한 것입니다. 중국에 대한 생생한 정보를 더 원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 그럼 지금까지 뉴스품의 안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